안녕하세요. 도깨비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네. 그 이제 도깨비 장군이라면 솔직히 이게 이제 사람들이 여자 선생님보다는 약간 강한 남자 쪽으로 생각들을 솔직히 많이 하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근데 왜 도깨비 장군은?
아, 저는 이제 조금 이제 뭐 신명적으로나 또 뭐 이렇게 또 오시는 또 분들이 그쪽에 있었기 때문에, 예, 또 제가 또 꿈으로든 기도 끝에 또 제가 다 받아서 정리를 해본 결과, 아, 도깨비 장군님이시구나 생각을 해서 이름을 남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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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그래. 약간 좀 이미지와 좀 반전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다 들어오시면 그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또 인상이 또 말씀하시는 거나 그런 거는 또 되게 부드러우세요.
<laughs> 예. 아, 이제 부드럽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아, 원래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제가 <laughs> 많이 노력을 하죠.
아, 아, 원래는 안 그러신데.
<laughs> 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이거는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그럼 알아서 판단하시는 걸로 하고.
상황에 따라서 또 많이 변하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제가 이제 선생님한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이제 지금까지 선생님이 수많은 분들의 점을 봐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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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런 점집을 찾았을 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요?
결론은 이거죠.
네.
<laughs> 돈이잖아요.
<laughs> 전부 다 그렇죠. 백 퍼센트. <laughs>
근데, 근데 이제 뭐 먼 훗날도 중요하지만은 당장 코앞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가오는 팔월달, 구월달에 이 선생님이 느끼시기에 요 띠들은 진짜 금전으로 좀 기대해봐라, 진짜 대박 날 거다 라는 띠를 좀 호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팔, 구월 달 이렇게 금전운으로는 제일 첫 번째 토끼띠.
어, 토끼띠.
예.
네.
토끼띠 분들이 이제 정말 진짜 앞전자에 보시면 정말 마음고생, 몸고생 되게 많으셨거든요.
음.
예, 좀 대체적으로 보면 좀 그래요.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토끼들이 올 이 하반기 들어오면서부터 한 진짜 뭐 저번 달부터 조금 해서 아마 이제 칠, 팔월 달까지 금전운이 좀 상승하지 않겠나.
네. 네. 음.
이제 그게 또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쵸.
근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조금 토끼띠가 이렇게 좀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것도 또 노력한 결과가 또 있어야 돼요.
음.
아무 그거 없이 또 갑자기 뭐 누가 뭐 입에 감, 넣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죠?
아, 그럼 결론은 이제 토끼띠분도 호명을 했지만은 가만히 있는다고 대박 난다는 건 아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사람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만이 이렇게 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도, 어, 조금 금전운이 상승하니까 조금 힘들었던 그 시간들의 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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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두 번째, 개띠.
개띠. 네.
음, 개띠 분들도 참 변동 변수가 많으신 분들인데, 뭐 조금 금전이 또 틀라 하다가 또 무슨 일로 또 막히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네.
근데 올해 이렇게 지금 하반기로 들어왔을 때 보면은 그래도 개띠들이 조금 그래도 좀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음.
금전 뭐 그런 데서.
개띠들이 팔월, 구월 달에.
예, 개띠들이 팔월, 구월 달에 조금 그래도 다른 사람, 다른 띠보다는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예, 제가 뭐 어쨌든 뭐 개띠분들도 뭐 노력하신 분들이 있으면 또 그만큼 내가 또 받을 게 있을 거고, 예, 모든 게 조금 다 이렇게 좀 평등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쵸.
그래도 개띠분들 힘내세요.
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양띠.
양띠.
네, 양띠 분들도, 어, 조금 뭐 이렇게 사람은 좋아 보이지만 그래도 좀 냉정한 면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음.
어, 그래서 뭐 사리 분별을 잘해서 뭐 공과 사를 구별해서 좀 금전운이 그래도 뭐 누구 귀인으로 통해서든, 어, 뭐 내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든 이렇게 조금 연결고리가 되지 않겠나 싶어요.
네. 음. 네. 이게 근데 방금 선생님 이제 귀인이라는 이제 단어를 써주셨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귀인이라는 단어를 일반인들이 좀 많이 들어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질문 한번 해드려 하고 싶은 게, 귀인이 들어올 때 악인도 따라 들어온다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
네. 음.
이거는 좀 일반인들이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까요?
근데 이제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인데, 귀인이 들어오기 전에, 어, 정말 절친이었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고요.
음.
어, 아니면은 귀인 자리가 들어와서, 어, 새로운, 어쨌든 새로운 사람을 엮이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러면서 정말 뭐 본인 아니게, 어, 또 사람들이 정리가 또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네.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캐치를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 분들로는 범띠분들.
아, 범띠.
예, 지금 이제 범띠분들도, 어, 조금 힘든 그거는 시간들은 누구나 인간이기 때문에 다 있어요.
네. 네.
있지만 그래도 올해 팔, 구월 달에 조금 치고 들어가지 않겠나.
어.
그래도 다른 띠보다는, 어, 범띠분들이 어쨌든 또 이렇게 조금 활동 능력이 조금 뛰어나니까, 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 모든 베이스가 그러면 팔, 구월 달에 선생님 이제 온리 금전에 포커스를 맞춰줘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금전은 일단은 살아가는데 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현실을 봐야 되니까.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선생님 지금까지 그럼 팔, 구월 달에 이제 금전으로 치고 갈 띠를 토끼띠, 그리고 개띠, 그리고 양띠, 그리고 범띠로 호명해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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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호명 안 돼. <clears throat> 나머지 띠분들이 나는 팔, 구월 달에 그러면은 금전이 안 따라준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팔, 구월 달에 어쨌든 뭐 이렇게 뭐 좀 금전운이 상승하시는, 이제 우리가 띠가 열두 가지 띠는 있어도 그 중에서 조금 이제, 어, 아, 이때쯤 되면은 조금 뛰어 올라가겠다.
네. 음.
이제 그런 게 느껴지는 거지.
음.
그렇다고 해서 다른 분들이 금전운이 없고, 아, 뭐, 나 그러면 팔, 구월 달 나 죽었어? 뭐, 아이고, 뭐 또 시자, 진짜 뭐 찾으시면 안 되고요.
네. 네, 네, 네.
예, 왜냐하면은 사람마다 타고난 사주팔자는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 사람의 어쨌든 노력한 결과와 어, 걸어온 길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보상을 받는다는 거지, 무작정 그러고 나서는 아우 나머지 띠들은 어, 뭐 쪽박이네 개박이네 이러면은 곤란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음.
<laughs> 사람마다 운기가 다르다는 거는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아. 네.
아무쪼록 다 좋은 기운으로 팔, 구월 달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